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 들어 들어.
어, 누가 막았어.
뚫으면 어떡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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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막아 막아 빨리 막아.
아니, 드론 쏘다 사람 쏘겠네, 이거.
이러고.
아.
여기서 진짜 이러고 이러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
아, 밑에 뚫렸잖아.
이러고 이러고 구석에서 구석에서 들어오면 이제 샷건 들고 바로 쏘면 돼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거 왜 뚫었어? 아, 새로 까둘라고. 오케이.
근데 이거 어떻게 쏘게?
이거 이거 바로 바로 휠 활 휠 한 다음에.
역겹잖아.
나 휠 없어. 나 일본 키로 바꿔서 해야 돼.
둥글게 둥글게 일로 일로 일로.
아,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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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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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이러고 있어
<laughs>
들어와.
네, 네, 또 잘하지 이거. 인디언식 기우제 내가 진짜 좋아하거든 이거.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인디언이 왜 기우제를 성공하는지 알아? 성공할 때까지 하기 때문이다.
이러고 있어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해 빨리. 이코 사야지 카트라이더맨인데.
그냥 뛰어.
이게 뭐 하는 짓일까?
야, 쟤네들 오면은 이제
근데
아, 이동식 방패 들어.
뭐 할까 이 생각.
쟤네 B로 오면 어떡해?
이동식 방패 들어. 이동식 방패 들어.
그니까, 뛰러 오면 어떡해?
쟤네 이제 지금쯤 어떻게 들어올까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니,
B로 들어오면
지금쯤
오!
어떡하냐고.
오!
아, 잠깐, 아, 사건 들지 마. 사건 쏘지 마. 쏘지 마.
야, 근데 B로 오면 어떡해?
오, 야, 야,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야, 야, 수류탄 들었어, 수류탄 들었어.
야, 우리는 평화를 말했어. 하지만 쟤네가 듣지 않았던 거야. 야, 가서 쳐.
어.
가쳐, 가쳐.
귀엽네.
악. 못 이겨.
뭐야, 안에 있는 놈을 쐈는데?
응.
옆에 누워있는 놈 있잖아.
이렇게 게임하는 거 맞아?
샷건 들고 가. 뚱이 샷건 들고 가.
응?
베이스.
아, 저 한 명 더 기절했잖아. 한 명 더 기절했잖아. 저거 저거 죽여. 어, 그거 죽어.
오, 눈뽕.
벽 깨고 들어온다.
야, 설마 이거 이겨, 근데?
아, 아, 샷건 들고, 샷건 들고 근처, 샷건 들고 들어가, 다가가.
이기면.
샷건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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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죽여, 움직여.
나의 위치를 알려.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샷건, 샷건, 오케이. 아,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아, 한 명 더 거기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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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쟤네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더 거기에.
얘네 좀 똥줄 좀 탈 거야? 병신들 뭐 <laughs> 예비병력이라고 존나 깜짝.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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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팀 쏘지 마, 팀 쏘지 마.
어, 음, 어, 어.
들어 뻗으려고.
살 것 같네.
얘 비 막는 거 아니야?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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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아.
없어,
배웠던 거 배웠.
나 방패 까, 나 까졌어.
막는 게 없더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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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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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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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사이트, 사이트.
다시 방패 다시 방패 다시 방패.
벽 뚫어, 벽 뚫어. 벽 뚫으면서 다녀, 벽 뚫으면서.
아,
철거 작업해, 철거 작업해. 이거 돈 안 내고 살래. 우리 무단 침입이야. 빨리 이거 철거해 빨리.
어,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에, 주거 침입죄야. 빨리 집 빨리.
<laughs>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야, 야, 바로, 바로, 바로.
오, 깜짝이야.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오, 씨. 오.
심지어 핑칸 엠씨.
아, 아유.
저건
와!
아,
아니지.
<laughs>
아, 이거지.
아니, 아니, 벽 부수는데 저건 아니지.
아, 네가 먼저 쐈어야지.
<laughs>
아, 이거 훈이 차이 지지.
아니야.
아. 어떤 애가 트롤이었네.
나, 나 놀랐잖아.
다시 해, 다시.
노란색 옷이 갑자기 눈앞에 있어.
야, 에스엠지 십일 들어.
잠시만, 나 얘 왜 무기 액세서리가 안 되냐?
에스엠지 십일.
아무리 봐도 이거 아닌 것 같은.
에스엠지 십일 들어. 에스엠지 십일 들어. 아니, 아니 저거 누구야 저거. 아니 반점.
뭐야, 권총 뭐야. 아.
아, 반점씨. 아,
엠지케이 들었는데.
반점씨 에스엠지. 에스엠지 보조무기.
이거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보조무기야, 보조무기.
아, 보조무기요.
오, 이거 뻔했다.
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와.
킬을 할 때가 된 것 같아.
오오오. <laughs>
뭐야, 어디야?
안 돼, 형!
누가 나갔다 들어오는 척.
형!
어.
내 aim, 내 aim, 진짜 내 aim 뭐야? Where is my aim? Where is my aim?
어디야?
한 명 저쪽에 있던데.
얘 어딨냐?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그니까.
뒤에도 있네? 아!
사라져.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말만 말만 해.
아래, 아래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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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층.
일 층이래, 일 층이래.
어, 아래층, 아래층. 저 머리 보이잖아,
머리 보이잖아.
일 층으로 내려가.
머리 보이잖아.
머리, 머리.
머리 보이잖아.
와.
뭐야, 저 머리였어? 뭐야, 나 계단 저거 못 친 줄 알았어.
아.
어?
어, 중계, 중계, 중계. 글로 올라가면 돼.
이걸 침했다.
글로 올라가면 있어. 글로 올라가면 있어.
저게 머리였다니.
자카, 자카리야, 자카리, 자카리, 자카리야.
머리가
천천히 가.
어, 저 총, 자칼 총.
조금만 더 컸어, 내가 맞췄어. 야, 기분 나쁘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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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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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할 수 있어. 그냥 가라고. 제발.
아, 지금, 아니, 지금 사운드 서로 알려줬잖아.
제발 가라고.
서로 지금 어디, 어디가 어딘지 알아.
앉아서 걷기 하면은 돼. 앉아서 걷기가. 앉아서 걷기.
나 그럼 거기 계속 째고 있어. 내가 위에.
어?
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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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야 어디야 위치 말해줘, 위치 말해줘.
몰라, 난 안 보여.
A, A, A인가 B인가?
A 아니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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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E, R, B.
B다 이거 확실히.
거의 다 막아. 어, 뭐야, 뚫려있네?
여기.
어, 어, 여기 있다. 어.
오, 사라졌다 마술처럼.
아이씨.
아, 야!
뭐야, 왜 여기 있어?
왜 거기서 죽어?
Oh, no.
달려, 달려, 달려.
그때 존나 또
<laughs> 졌어, 졌어. 시간 없어.
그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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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홉 시까지는 가만히 있는데 지났네? 그냥 가. 하지 마. 아이고.
지지.
어디 있는 거야 너?
저런 똥개 같은.